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역시 돌림판에 유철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는 영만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혼다를 먼저 선택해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딱 10번 만에 명함을 땄으면 좋겠네요. 오, 가자. 제발. 8개 한 번만. 하나가 나왔군요. 4개가 더 필요한데 이거는 이제 추후 돌림판 돌려보면서 나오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에 할로윈 이벤트가 떴는데요. 그 전에 빙고 이벤트가 나왔고, 일단 빙고 이벤트는 여기까지만 받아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장식품이야 이게 이쁘게 생긴지 그렇지 않은지를 잘 몰라가지고 근데 하다 보면은 여기까지 당연히 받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이걸 하면은 보물찾기가 나오는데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보상이 너무 구린데? 네, 이제 이벤트가 시작이 됐죠. 이게 연맹 이벤트인데, 진짜 이벤트가 이게 단가? 오, 뭐 없네요. 그냥 연맹 이벤트고, 야, 그리고 이제 이벤트가 나오면 이제 충벤하고 같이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는 이거 괜찮네. 이거 30개나 주는군요. <clears throat> 저는 이거 말고 그 누적 이벤트 25,000개 보석 충전하면은 주는 이벤트가 뚝을 더 많이 주는 줄 알았는데 비슷하게 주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풀어봐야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벤트가 완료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하고 이제 앞으로 4일이 남았는데 4일 동안 하나, 둘, 셋. 하루가 비는군요. 하루는 아마 <clears throat> 도시보급소에서 이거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제발 8개 한 번만 줘. 부캐는 잘만 주던데, 무료 뽑기에서. 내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왜 자꾸 뜨는 거지? 오, 이제 항우와 야드비가가 오토그로 나오는데, 항우는 제가 명함이 있고요. 야드비가는
Nigdy nie opuszczę Polaków.
상등 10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걸 제가 그냥 뭣도 모르고 원래 평상시에 4T를 눌렀어야 되는데 5T를 그냥 눌러버렸습니다. 이거 하나 누른 김에 나머지도 그냥 5T를 눌렀어요. 이거 맞추려고 시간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